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가령 선생님입니다. 한국어 어휘력을 키우는 한자어 어휘 스물여덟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마르다, 건조하다 라는 뜻의 건, 그리고 습하다 라는 뜻의 습 들어가 있는 단어 보겠습니다. 건, 습 이렇게 써요. 건은 마르다 라는 뜻도 되고 하늘이라는 뜻도 됩니다. 습 하면은 습하다, 네, 젖어 있다, 젖을 습이라는 글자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예, 볼게요. 건배, 건어물. 건배, 여러분 술 마실 때 건배 하잖아요. 이게 이제 잔이라는 뜻이거든요. 건배, 잔을 말리다. 그러니까 다 마신다 라는 의미로 건배라고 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런 의미로 썼는데 요즘에는 그냥 잔을 부딪힐 때 건배라고 하죠. 건어물은 물고기 어자를 쓰는데요. 물고기를 말린 게 건어물인데 보통 건어물 가게에 가면은 쥐포, 오징어, 명태 말린 북어, 멸치 말린 거 뭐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 반찬으로도 많이 먹고 그리고 술 안주로도 많이 먹죠. 건어물. 습기, 습도. 습이라는 것은 젖어 있다, 젖을 습이라고 이 한자를 부르는데요. 습기는 젖어 있는 기운이죠. 습도는 그 공기 중에 습기의 정도를 습도라고 합니다. 습기가 많아서 뭐 습기를 없애기 위해 이런 말도 쓰고, 습도는 습도가 낮다, 습도가 높다 라는 말 씁니다. 습도가 낮은 게 바로 건조한 거겠죠. 그죠? 그 다음 건조, 건조기. 건조하다는 것은 이제 말리다라는 뜻입니다. 건조기는 말리는 기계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식품 건조기도 많이 쓰죠. 과일을 썰어서 말려서 그거를 간식으로 먹기도 하고, 건조기, 말리는 기계 생각하시고요. 요즘 빨래도 뭐 식기 건조기, 빨래 건조기 이런 말도 많이 씁니다. 물기를 없애는 건조시키는 기계. 습도계, 습지. 습도 여기 있습니다. 어, 공기 중에 있는 습도를 재는 기계가 습도계입니다. 온도계, 습도계 있잖아요. 그죠? 온도를 재면 온도계, 습도를 재면 습도계입니다. 습지는 어, 젖어 있는 땅이 습지인데요. 우리 지구 환경에서 꼭 필요한 곳이 습지라고 하죠. 그래서 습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뭐 환경보호단체에서 여러 가지 활동도 하고 합니다. 보통 그 습지에서 자라는 생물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건조식품 하면 말린 거예요. 보통 과일도 많이 말리죠. 건포도, 포도를 말린 건포도 할 때도 이, 이 건자를 씁니다. 그리고 말린 자두, 푸른 이런 것도 있죠. 그죠? 한국에는 감을 말린 건시 또는 반만 말린 반건시도 있습니다. 건조식품, 말린 식품이라는 뜻이고요. 가습기, 제습기. 가습기는 습을 더하다 라는 뜻이고 제습기는 습을 없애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너무 건조할 때는 가습기를 켜고요. 여름에 너무 습도가 높을 때는 제습기를 켜죠. 한국의 여름은 습도가 정말 높거든요. 건조기후, 비가 거의 오지 않고 건조한 기후를 건조기후라고 합니다. 사막이 있는 곳이 건조기후죠. 고온다습, 온도가 높고 습도가 많아요. 습기가 많아요. 라는 뜻인데 한국의 여름 기온의 특징입니다. 고온다습. 한국의 여름은 덥고 습도가 정말 높아요. 건곤일척. 이때 건은 건조하다 할 때 마르다 하는 뜻보다는 하늘이라는 뜻의 건인데요. 건곤일척이라고 하면 하늘과 땅을 걸고 한 판을 벌이다 라는 뜻으로 어, 올인의 느낌입니다. 올인, 모든 것을 다 건다 라는 의미로 건곤일척이라는 단어 사자성어를 씁니다. 그리고 상루하습, 이때 상하는 위, 아래라는 단어 상하인데요. 상루, 위에서는 루, 새다, 물이 새고, 하, 밑에는 습하다 라고 해서 비가 새고 이 땅 기운, 땅의 습도가 올라오는 그런 집, 그러니까 아주 누추한 집을 상루하습이라는 말 쓰는데 요건 정말 어려운 단어니까 여러분 몰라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오늘 했던 건습 한 번 더 보고 마칠게요. 건배, 건어물, 습기, 습도, 건조, 건조기, 습도계, 습지.
건조식품, 가습기, 제습기, 건조기후, 고온다습, 건곤일척, 상루하습. 오늘 좀 어려운 단어도 많았는데 여러분이 기억할 수 있는 것만, 아! 이거 나 많이 들었었는데 이런 뜻이구나 하는 것만 챙겨도 굉장히 도움이 될, 될 거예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자, 한이재미에서는 말하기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초급, 중급, 고급 말하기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일주일에 두 번씩, 어, 한 달에 여덟 번, 한 시간씩 수업을 합니다. 어, 말하기 수업을 통해서 한국어 말하기 실력을 더 높이고 싶은 친구들은 언제든지 신청해 주세요. 말하기 수업은 한 달씩 한 달씩 수업료를 낼 수 있고 매달 첫 번째 주에 다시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는 친구들은 한이재미 말하기 수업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줌으로 수업을 하고 온라인 수업이기 때문에 세계 어느 나라에 있는 친구들이라도 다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한이재미 말하기 수업에는 좋은 선생님들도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 안녕.